안녕하십니까. 오늘 여론조사 공정에서 상당히 중요한 여론조사가 얼마 전에 나왔는데요. 국민법문화의식연구소, 국민대 법대학장하는 이호선 교수 잘 아시죠? 이호선 교수, 국민대 법대학장입니다. 국민법문화의식연구소, 여기에서 이제 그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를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뭘 여론조사했냐? 사전투표, 사전투표 있잖아요. 여기 그 폐지를 해달라. 사전투표를 이제 그 폐지해달라는 헌법 소원을 접수한 게 그 오래전에 접수했어요. 언제 했냐면 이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접수했어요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. 그러면 이제 지금 십오 개월이 지났잖아요. 지금까지 그 헌재가 아무런 이게 그 신문, 길도 안 열고 결정이 없다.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어떻게 생각하느냐, 이런 이제 그 여론조사를 해본 거예요. 여기에 대해서 이게 직무유기다, 아니다. 이 말은 이게 그 간접적으로 사전투표 폐지에 대해서 이게 여론도 저는 볼 수 있다고 보거든요. 이 직접적으로 이게 한번 조사할 필요 있어요. 사전투표에 대해서. 근데 하여튼 이 여론조사 공정에서 한 거는 사전투표 폐지 헌법소원이 십오 개월이 지나도록 결정 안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. 이랬더니 오십이 점 일 퍼센트가 직무유기다. 오십이 점 일 퍼센트가 직무유기라는 거예요. 직무유기 아니라는 거는 이게 삼십오 점 일 퍼센트. 그러니까 국민의 압도적인 다수 과반이 직무유기다. 헌법재판소가 직무유기를 하고 있다. 이게 그 여론조사 공정에서 나온 겁니다. 아니 뭐 인용하든 기각하든 결론은 내려줘야 되잖아. 근데 이 우리 재판소 대법원도 그렇고요. 헌재도 그렇고 뭔가 이게 자기들한테 불리한 게 있으면요. 무조건 이게 그냥 캐비넷 연합국에 시간만 보내버려. 이게, 이게 큰 문제예요. 우리 그 검찰도 그렇고 대법원도 그렇고 이게 뭔가 이게 뭐가 오면 빨리 결정을 내려줘야 되잖아. 이렇든 저렇든 중요한 게 있으면. 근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사전투표를 폐지해달라 이런 이 헌법소원을 했으면 심리를 해가지고 이게 결론을 내리되는데 한 번도 이게 그냥 캐비넷 연합국이 그 심리를 안 한다. 이게 직무유기라고 보는 게 국민의 오십이 점 일 퍼센트다 이 말입니다. 이 말이에요.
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전투표는 반드시 폐지해야 됩니다. 반드시 폐지해야 돼요. 왜 그러냐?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가장 큰 문제는 우리 법에 보면 이게 그 선거운동 기간이 있잖아. 뭐 대통령 같으면 이게 예를 들어 이십삼 일이다. 뭐 국회의원들이 뭐 예를 들어 예를 든 겁니다. 뭐 십사 일이다. 이렇게 법이 최소한의 선거운동 기간을 보장해 줬잖아, 법이. 근데 사전투표는 보통 한 사 일 전에 하죠. 사, 오 일 전에. 그러면 이게 그 선거운동 기간이 엄청나게 단축돼 버리잖아. 단축돼 버리잖아. 그러니까 이제 신인들한테는 불리한 제도야. 인지도가 높은 게 현역들한테 유리하겠지. 그러니까 이게 존속하는데 저는 이 사전투표는 반드시 없애야 된다. 가장 첫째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게 그 투표 기간을 선거운동할 수 있는 게 기간을 보장해 주는데 이 기간을 이게 사, 오 일 단축시켜 버리는 이런 데 말도 안 되는 게 그 제도 아닙니까? 첫째 이유가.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, 사전투표를 하고 나서 만약에 엄청나게 중대한 상황 변화가 있다 이럴 때도 이게 전혀 반영이 안 되는, 이 말도 이게 이것도 큰 문제죠. 사전투표하고 나서 보니까 이게 그 저 후보가 이게 엄청난 게 결함이 발견됐다. 그런데서 이게 다시 할 수는 없잖아요. 검증 이런 게 문제도 당연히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가장 또 이게 주된 이유 중 하나가 사전투표는 이게 그 어떻게 보면 이게 그 투표가 합법적으로 이게 공, 됐다. 이게 보장이 안 돼요. 모든 부정선거의 의혹은 첫 출발은 이게 사전투표입니다. 사전투표예요. 이게 모든 선거 불신의 처음이자 끝입니다. 결국요. 결국에 직접 나와가지고 딱 이 투표한 사람하고 그 다음에 사전투표지 집계 투표 숫자 이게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의혹, 여기서부터 이게 모든 부정선거 의혹이 나오는 거예요. 특히요, 저도 이게 깜짝 놀랐지만 사전투표할 때 법에는 분명히 투표관리관이 다 이게 옆에 앉아서 투표지 하나하나 인쇄될 때마다 이게 자기 개인 도장, 사인, 개인 도장을 찍으라고 돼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대규모로 조작된 투표지를 집어넣는 이런 거는 못 하잖아요. 왜 투표 구마다 이게 한 삼천 군데다 투표하는 게, 그러면 이게 거기에 관리관이 다 나와서 이게 개인 도장 사인을 투표지 한 장 한 장에 찍어봤자 일, 이 초면 찍잖아요. 근데 이걸 뭐 비용이 든다, 아니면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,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사전투표 이게 사진 찍는 거 법에, 법에 반드시 찍으라고 되어 있는데 안 찍는다. 이것도 이게 큰 문제잖아요. 그 다음에 사전투표 과정에 옮기는 과정에 다 씨씨티비가 촬영이 안 되잖아요. 투표함 보관하는 게 모르겠는데 그것도 이게 씨씨티비를 얼마든지 작동을 멈출 수 있는 기술적으로 이게 다 되던데요. 따라서 이게 모든 부정선거의 의혹의 원천은 사전투표다. 그러니까 이게 저는 기본적으로 이게 폐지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. 맞다는 거예요. 꼭 필요한 뭐 투표 종사자다. 아니면 이게 그냥 뭐 군인들이나 꼭 이게 필요한 사람이면 뭐 제한적으로 이게 할지 모르겠는데요. 지금처럼 이게 본말이 전도가 돼가지고 오늘 이게 본투표보다 사전투표가 이게 더 많다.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이게 결과들이 나오지 않습니까? 사전투표에서. 그래서 저는 사전투표를 꼭 원칙은 폐지해야 된다. 이렇게 보는데, 그런데 문제는 거기에 대해서 헌법소원서를, 헌법소원을 낸 게 벌써 이게 십오 개월이 지났다 이거야. 항상 이런 식이야. 선거 소송해도 한 이, 삼 년 끌다가 거기 다음 선거 되면 이게 그냥 흐지부지 끝내고 좀 신속하게 이런 거 이게 그 한두 달 내에 좀 신속하게 결론을 내려주고 가능하면 이게 공청회를 통해서 국민 여론을 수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헌재가 헌재가 저는 반드시 이게 그 우리 우리가 이게 국회 다수 의석이 되면요, 사전투표 제도는 이게 반드시 손을 봐야 됩니다. 지금도 이게 국회 제도 개선 특위도 있지만 이거는 이게 그대로 두면 안 됩니다. 이걸 그대로 두면 이게 선거 불복이 막을 수가 없어요. 공정성에. 왜 그러냐면 이게 그, 왜 그러냐면 이 부분은 이게 그 우리가 통계학적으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있는 한계를 벗어난 게, 예를 들어 이게 우리가 이 사전투표 이것만 이게 본투표하고 비교해 보면요, 앞으로 이게 모든 여론조사도 의미가 없어요. 여론조사라는 게 천 명이면 대충 이게 신뢰 수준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게 그 본투표하고 사전투표가 이게 요즘 비슷하게 다 동의한다면 그러면 이게 비슷한 표본이 나와야 되잖아. 예를 들어 이게 본투표가 육 대 사로 나오면 사전투표가 이게 육 대 사 그 근처에서 나오는 게 맞죠. 근데 본투표에서 국민의힘이 다 이겼는데 사전투표에서 이게 다 역전됐다. 이게 통계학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, 그럼 이게 우리나라 통계학이고 뭐 여론조사고 다 없애야 돼. 다 없애야 되잖아요. 말이 안 되잖아요. 다 없애야 되잖아요.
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이유로 이제 그 저는 사전투표 없애야 된다 보는데 거기에 대해서 헌법소원을 했고, 근데 이 문제는 아직도 왜, 왜 공론화가 결론을 안 내리냐면 결론을 결론을 그게 직무유기다 이렇게 보는 게 국민 오십이 점 일 퍼센트가 직무유기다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요, 지금 또 심각한 게 헌재가요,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증인 신청이나 그다음에 그 검증 신청을 대다수에 기각해버렸다. 이게 심각한 나중에 불복의 원인이 됩니다. 왜? 헌재 재판관 여덟 명 중에 네 명이 선관위 출신이야. 네 명이. 맞잖아요. 거기 문형배도 선관위원장 출신이잖아. 진주에. 문형배. 맞잖아. 정정미. 정정미 너 남편도 선관위 출신이지. 남편도 판사잖아. 그 다음에 우리 쪽에도 있어요. 조한창이나. 전부 이게 선관위원장 출신들이에요. 김형두도. 네 명이죠. 선관위원장 출신이. 근데 이 사람들에게 검증 대상, 조사 대상인데 자기들이 결정해야 만장일치로 뭐 우리 검증 안 하기로 했습니다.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. 시간이 많이 걸린 것도 아니고, 아니 정인 뭐 세네 명 하루만 하면 되잖아. 그 다음에 그 연수나 또는 파주나 그 다음에 그 선관위 뭐 서버 얼마 걸리느냐고. 며칠이면 되잖아. 이번에 안 하면 영원히 못해. 영원히 못한다고. 앞으로 이게 우리나라 선거 불신은 영원히 갑니다. 지금 부정선거 검증하자는 게 거의 오십 퍼센트 육박하고 있잖아요. 오십 퍼센트에. 근데 이거 다 빼버리면 급한 것도 아니고, 아니 아무 시간이 많이 것도 아니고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고, 이거 다 빼버리면 이게 굳이 헌재 재판할 필요 뭐 있냐고. 형법상에 내란죄 빼고 부정선거 검증 빼면 그러면 이게 그 껍데기만 남는데 굳이 탄핵 심판할 필요 뭐 있습니까? 말도 안 됩니다. 선관위원장 출신 네 명은 빠지고 다시 이게 결의해서 반드시 검증 기회를 대통령 측에 줘야 된다. 지금은 이게 반드시 줘야 된다. 이걸 제가 강력하게 다시 한번 이게 촉구하고요. 안전하게 그 불복 선거 재판이 절대 불복이 놉니다. 절대 불복이 놉니다. 무조건 이게 기회를 줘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하되 중요한 그 전에 사전투표 헌법소원도 빨리 결정해라. 결정해라. 이렇게 두 가지를 촉구합니다. 감사합니다.